교육과학기술부 상임위원회 위원으로 계시면서 저희 GIST 발전과 예산 확보에도 많은 도움을 주셨고, 특히 국제과학기술벨트 IBS 광주지역 유치위원장까지 맡으시면서 광주지역뿐만 아니라 저희 학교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현재는 사단법인 해돋는 마을 서울영 노숙센터 이사장으로 취임하시어 소외된 분들의 봉사활동 및 다방면의 분야에서 활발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광주에서는 1980년 5월 10일 비상계엄 확대를 반대하는 시위가 전개됐다. 계엄군은 과잉 진압과 무차별 총격으로 이들을 진압하려 했다. 결국 열흘 후 계엄군은 탱크까지 앞세워 무력 진압을 펼쳤고 5.18은 수많은 희생자를 남긴 채 막을 내렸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된 5.18 민주화운동 기록물에는.
이런 기록물에 대한 동영상을 여러분이 보셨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먼저 여러분에게 시청하시도록 한 것은 제가 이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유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한 위원장을 맡은 사람으로서 제 말씀을 먼저 앞세우면 여러분이 다소 혼란스러우실 것 같다. 인류의 역사 발전 그리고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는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고 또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 이것이 대단히 현실적으로 후순위로 우리가 세울 수 없는 중요한 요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교육의 발전, 문맹률 해소, 역사에 대한 깊은 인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육을 발전시키는, 그래서 교육, 과학 문제를 주로 다루는 유네스코, 유엔, 여기에서 이 역사를 조명하면서 우리 한국의 근현대사 속에서의 3대 민족 민주평화운동 중 한 분야인 광주 5.18은 바로 우리 광주 시민들이 일으킨 의거이고 민중혁명이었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환이 되니까 새벽 2시나 3시에도 눈은 내리게 돼 있어요. 눈이 내리면은 차곡차곡 비닐하우스를 덮기 때문에 가서 그걸 쓸어내리지 않으면 그냥 다 농사가, 1년 농사가 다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비닐하우스 농업을 하신 분들은 그냥 이해하실 거예요. 근데 통행금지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통행금지는 밤 12시에 사이렌 길게 불고 새벽 4시에 해제 사이렌 불고 이 4시간 동안은 물론 데이트해도 안 되고 그때는 붙들리면 재판도 없이 유치장에다 집어넣어버리는 시대. 아, 이것은 일제 잔재가 남긴 대단히 부끄럽고 치욕적인 유산이다. 아, 이 통행금지를 해제시켜야겠다고 하는 젊은 청년인 저는 그걸 착안해가지고는 전부 전국에 있는 주로 교회들을 많이 다녔습니다. 또 학교에도 가고. 그래가지고는 서명운동을 받았어요. 통행금지 해제운동 청원서에다가. 밖에 나와서 샤우팅하고 피켓팅할 수 없잖아요. 근데 계엄 포그램 시대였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합법적으로 청원을 그것이 점점 점점 도미노처럼 퍼져가지고 어느 날인가 지역에 있는 농민 대표들과 우리 지역에 있는 대표들이 저에게 국회의원 출마를 권했습니다. 아이고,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하겠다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일이 없습니다. 아, 저는 못하겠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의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네스코 총회에 가서 연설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솔직히 영어가 짧은 사람입니다. 저는 가방끈도 짧은 사람입니다. 제가 이거 유네스코 총회에 가서 연설을 어떻게 할까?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그분들이 거기 유네스코 197개국의 대표들이 와서 한국말을 몰라가지고 이어폰을 통해서 내 연설을 듣는가 하고, 내가 영어가 짧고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내 연설을 자기들이 또 영어로 한국말을 듣는가 하고, 뭐가 그게 차이가 나는가? 나는 우리 세종대왕이 가르치신 한글로, 우리나라 말로 나는 아주 유창하게 내가 열정을 다해서 연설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게 소위 197개국이 모였는데 영어, 러시아어, 무슨 유럽연합의 독일어, 이게 3개국어만 하는 것도 이것도 공평하지 않다. 그러니 한국말도 이 유네스코 총회에서 찌렁찌렁하게 울려 퍼지는 거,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솔직히 내가 그렇게 마음을 딱 정했습니다. 그리고 15분짜리 연설을 준비하면서 유네스코 창립 목적은 무엇인가 하고 제가 쭉 봤더니 창립 선언문에가 뭐가 나오냐면 교육의 발전, 그리고 과학기술의 발전을 통해서 인류가 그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 단식투쟁을 하면서 자, 전문가가 평가를 했는데 포항이 광주보다 0.3점이 더 높다고 해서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1점도 아닙니다. 1점도 아닙니다. 100점을 만점으로 했을 때 0.3점이 더 높다고 해서 포항에다가 1조 4천억 원 투자. 우리가 논리적으로 설득력 있는 이론을 개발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낸 것이 삼각벨트, 삼각벨트. 우리 국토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서 지방을 소외시키지 말라. 그러면 좋다. 대전, 포항, 그 다음에 광주 이러면 우리 남쪽에 세 군데 거점으로 삼각벨트로 바로 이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를 유치하자. 우리 광주에 그때 우리 지스트가 우리에게 생명줄을 던져준 겁니다, 여러분. 영국의 QS가 대학을 평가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때는 사실은 6위였어요. 지금은 또 이제 4위야, 4위, 4위. 이야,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여러분이 참 대견스럽고 감사하든지 뜨거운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는 그 자료를 가지고 와서 이주호, 아까 여기 찾아왔어요. 과학기술부 장관, 이주호 장관을 만나 들이대고 이상득 대통령 친형한테 나중에 이걸 막 보이고, 자, 광주는 지스트가 이미 검증됐지 않냐. 우리 국내에 있는 무슨 학자들만에 의해서 검증됐어도 100% 증거가 되는데 QS라는 국제적인 공인기관이 권위 있는 이 기관이 우리 지스트를 6위로 평가했지 않냐. 서울대학이 이걸 들었냐? 여기? 서울대학 들었냐? 어디 대학 들었냐? 베스트 톱 10에 들어가는 그 기라성 같은 미국과 영국과 독일과 그 다음에 우리라니까 지스트라니까 광주라니까. 어? 근데 광주를 빼버려 여기서 자기들만 해먹겠다고. 당시 우리에게 엄청난, 내가 적어도 지스트에, 아, 그렇지 않아도 우리 고향 우리 마을에서는 나를 바라보는 눈길이 참 따뜻해. 나에 대한 기대가 커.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늘 만나기만 하면 내 등을 두드리고 등을 쓸어줘. 여러분 자긍심 가질 겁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시오. 언제부터 장관이 내 단식에 대해서 그렇게 내 건강을 걱정했습니까? 내가 여기서 벌떡 일어나게 하려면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내놓으시오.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한 3시간이 지나니까 우리 당 대표가, 손학규 대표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당에서 그 문제를 수용하겠습니다. 믿으시고 우리가 최선을 지금부터 다하랍니다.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laughs> 여러분 앞으로도 단식하실 일이 생길 때 단식을 할 때 비분강개하고 해가지고 풀 때 잘못 풀면 골치 아픕니다. <laughs> 그 지혜예요. 결단이 오기 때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야. 가정에서도 자기 여자친구하고 같이 엔티를 걸고 함부로 한창 기싸움을 하다가 나중에 화해를 할 때는 상당한 명분과 피차의 마음에 좋은 감동이 있을 때 한 게 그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된다고. 알았어요? <laughs> 인생을 좀 더 산 한 선배의 얘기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래가지고 와서 당대표가 제 손을 잡고 우리 광주 시민은 폭도가 아닙니다. 저는 우리 엄마 아빠하고 같이 광주은행에 가서 어젯밤에 손을 잡고 인간 사슬 띠를 메우면서 광주 은행을 이렇게 포위하고 누가 와가지고 은행을 털면 안 된다. 우리 광주 시민은 폭도가 아니기 때문에 은행을 털거나 무슨 뭐 가게를 털거나 뭐 미국 같은데 뭐 요즘 민주주의 선진국인데 무슨 일만 나면은 스트라이크 하면서 막 가서 막 다 막 물건을 막 훔치고 난리죠? 한 건도 그런 일이 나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엄마 아빠하고 같이 우리가 밤새워 밤을 꼬박 세우면서 여기를 지켰는데 아침에 양동시장에 아줌마들이 주먹밥을 해가지고 가지고 온 것을 우리가 눈물 콧물 범벅하면서 우리가 먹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텔레비를 켜니까 이 정부의 공식 계엄사령부 방송은 광주 폭도들이 광주를 지배하고 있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면서 우리 광주 시민은 폭도가 아닙니다 하고 쓴 일기장. 그 대목을, 근데 그 일기장이가 말이에요. 이 밑에가 눈물이 쏟아져 가지고는 그 요거 2학년 하시는 눈물이 여기가 일기장이가 고스란히 그대로 있는 거예요. 30년 전에 일기장이니까 여러분 그걸 어떻게 모자로 만들겠습니까? 아닌 것은 아니요. 옳은 것은 옳다 하는 삶의 올곧은 선택과 판단을 통해서 여러분도 더욱 성공하시고 여러분 삶이 떳떳하고 자랑스럽고 빛나는 삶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해내셨는데 국가 차원에서 우리나라 정부 차원에서 뭐 이 일을 지원할 계획은 없었는지.
그런데 이제는 유엔과 유네스코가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공인 절차를 끝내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지금까지 212개 나라 중에서 인권 기록물, 그러니까 민주주의, 정의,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의 기록을 유엔과 유네스코로부터 공인받은 나라는 14개국입니다. 우리 한국이 지금 14번째고, 더구나 근대사, 그러니까 현대사, 근현대사죠. 그러니까 우리가 5.18은 1980년, 그리고 4.19 혁명은 1960년, 그렇죠? 20년 간격으로 이렇게 텀으로 혁명이 있었는데, 가장 최근에 있었던 기록으로 이 두 기록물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앞으로 4.19 혁명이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등재가 끝나면 그런 기록물이 되고, 그 주다치 관광지라고 있죠, 여러분. 주다치 저기 네덜란드에 그게 33km 제방입니다. 근데 그게 등재가 되니까
몇 달 전에 세월호 사건도 그렇고 이제 저희 스스로가 이제 우리나라에 문제가 있다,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걸 인식을 했는데요. 를 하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제 그것만으로는 너무 힘이 미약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나라를 위해 직접 이제 일하셨던 분으로서 저희들이 나라를 바꾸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역사를 새롭게 일구어가고 그리고 바꾸어가는 힘찬 동기부여는 민중이었고, 무지랭이 같은 약자인 농민들이었고, 그리고 기득권에 영합하고 많은 것을 향유하고 하는 그런 분들보다는 젊고 시대정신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리고 정의와 불의에 대해서 선택에 아닌 것은 아니요, 옳은 것은 옳다 하는 그런 결단을 한 사람들에 의해서 역사는 자리매김되었다. 그렇다면 이것을 잘못됐을 때는 잘못됐다고 누가 말해야 되는가? 미룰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마음 가운데 아까 말씀한 대로 어둠이 결코 빛을 이겨본 적이 없다. 악은 한때 승리하나 결코 정복하지는 못한다 하는 확고한 역사에 대한 인식, 그리고 소외되고 어렵고 힘들어하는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가는 이런 그 지금 물어보신 말씀에 대한 답변을 제가 하는데, 이것이 과연 70대나 80대 일제로부터 교육받은 분들, 우리들 할아버지 할머니들 저 포함해서 우리 나이 든 분들에 대해서 가능하겠는가? 성심을 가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늘 이것을 함께 고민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